사피형인가. 애 엄마랑 결혼하면 너한테 더 이상 물려줄 거 없어. 다 사회 환원할 거야.
그러세요. 요즘 말하는 다이아몬드 수저 물고 태어나서 아버지 할아버지 덕에 아쉬움 없이 살았어요. 이제 좀 소박하게 살죠 뭐. 엄마랑 계속 정좋게 사세요. 손주 태어나도 관심 갖지 마시고요.
나이 40에?
마흔에 못 낳아요? 초산도 건강하게들 낳아요 요즘. 연예인만 봐도 옛날 같지 않고 영양 상태들 좋아서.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충분한 기쁨 드렸으니까 두 분한테. 손주 태어나고 보고 싶으면 그 기억 떠올리시면 돼.
네 엄마 불쌍하지도 않냐?
엄마가 왜 불쌍해요? 남편이 없어, 아들이 없어. 돈이 보석이 없어. 아빠 만나서 모든 호강 누리고 사셨고
너 어떻게 키웠어, 엄마가? 기사 있어도 직접 라이더하고 금이야 옥이야.
삐뚤어지지 않고 제대로 컸으니까 된 거예요.
말도 못했어, 충격 먹을까 봐.
어쩔 수 없는 게 있다는 걸 아시겠지. 매도 먼저 맞는 게 나아, 아빠.
이 자식아, 난 몰라도
커피 드세요. 괜히 또 취하시지 않게.
커피가 넘어가?
결혼하면 상대방이 마음에 안 들어도 내 식대로 바꾸려 하면 안 된다고 부부 전문가들 TV 나와서 그러잖아요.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라고. 자식도 마찬가지예요. 있는 그대로를 인정해주고 응원하는 게 진정한 부모 사랑이야. 아빠 살면서 이런 건 큰일도 아니잖아.